이곳의 디저트를 먹기 위해 사람들은 동이 트기 전 이른 새벽부터 줄을 섭니다. 뉴욕시티도 아니고 미네소타에서요. 아이폰 선발매도 아니고 나이키 한정판도 아니고 플스도 아니고 고작 빵인데 이놈의 줄이 끝이 보이질 않아요. 엄마나 아빠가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면 애들은 근처에서 스케이트 같은 걸 타고 놀다가 빵이 나올 때가 되면 귀신같이 달려옵니다. 세상에 맛있는 음식은 너무나도 많고 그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라면 전날 새벽부터 텐트 치고 기다려서라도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저로서도 식사도 아니고 그냥 밥 먹고 나서 먹는 디저트를 두 시간씩 줄을 서서 먹는다는 것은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곳에서 디저트라 불리고 칼로리로 따지면 식사를 훌쩍 넘어서는, 아무튼 이 집의 베스트 메뉴를 먹고 난 후론 가게 주변에 애들끼리 놀면서 부모가 줄 서서 기다리는 집은 아무따 기다리게 되는데요. 뉴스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세계 최고의 시나몬 롤이라는 기사가 나왔으며 전세계 수천 개의 쟁쟁한 베이커리들을 제치고 미니애폴리스에 있는 호수 근처에 짱 박힌 바로 이 작은 빵집이 시나몬 롤의 최고조다라는 간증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안 먹어본 사람은 절대 알 수 없는 맛, 한 번 먹으면 세포에 영원히 각인되는 맛, 시나몬 롤의 시작이자 끝, 바로 아일번 앤 커피입니다. 줄 서서 기다리는 내내 그윽한 빵내에 이미 취해버려서 들어가면 냅다 이것저것 주문해버리는 실수를 저지를 수 있지만 우리가 이곳에 도착해서 명심해야 할 것은 한 번에 한 개씩만 주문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계속해서 새로 제공되는 빵을 먹을 수 있거든요. 하나만 먹어도 이게 그냥 디저트라고는 말하기 민망할 정도로 입안 가득한 빵의 밀도감과 크림의 텍스처에 이미 배는 부릅니다만 자리를 잡고 앉았으면 적어도 커피와 함께 천천히 즐기면서 종류별로 전부 먹어줘야 합니다. 그게 매너예요. 물론 그렇게 다 먹으면 일주일치 칼로리를 다 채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칼로리만큼 맛 또한 비례합니다. 빵의 존재 자체를 그냥 덮어버리다 못해 아예 소멸시켜버릴 작정인 것처럼 거의 뭐 일 인치 두께로 들이부은 듯한 그 압도적인 순백의 크림치즈 frosting은 이걸 다 먹고 오늘 밤 그냥 자도 되는 걸까 하는 공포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는데요. 들이부었다는 표현보다는 시멘트 미장하듯 frosting으로 빵을 미장해두었다는 표정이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아직 온기가 남아있는 빵 위에 이 차가운 크림치즈 frosting을 올리면 그 경계면에서 마치 두 개의 다른 세계가 충돌하듯 미세한 녹아내림이 발생하는데요. 바로 그 지점이 혀에 닿는 순간 우리는 미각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황홀한 온도 차이를 맛보게 되는 거예요. 접시를 받아드는 순간 여기서 frosting을 더 먹으면 나는 인간이 아니라 돼지가 되는 거다 싶을 만큼 자비 없는 양을 이미 쌓아 올려주십니다. 포크를 집어들어 조심스레 설원과도 같은 하얀 부분을 조금씩 파헤쳐 들어가면 단단하면서도 결대로 조금씩 포크를 받아들여주는 빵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그 빵을 찢어 포크를 들어 올렸을 때 그 위에 올려진 frosting은 흘러내리는 게 아니라 빵과 함께 합체가 되어 딸려 올라오죠.
한 입에 넣는 순간 뇌가 먼저 당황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시나본처럼 혀에 닿자마자 직관적으로 때려박는 단맛이 아니라 어떤 각도로 먹든 간에 frosting이 혀에 가장 먼저 닿기 때문에 무거운 크림치즈의 질감과 함께 혀를 코팅하는 듯한 고급스러운 산미가 먼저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그 산미가 걷힌 후에야 마치 수줍은 듯 숨어있던 단맛이 혀를 감싸 안는 구조랄까요? 사실 이 고차원적으로 설계된 시나몬번의 진정한 본체는 반죽인데요. 구름도 자세히 보면 결이 보이는 것 같잖아요. 그 구름을 씹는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 이 빵을 씹으면 될 것 같은 게 얇디얇은 수십 가지의 결을 빼곡하게 켜켜이 쌓아 올려서 만들어진 것만 같은 도우가 치아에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고 사르르 녹아내리는데 그 기막힌 부드러움과 폭신함, 그러면서도 빵 안에 공기 따위는 싹 뺀 듯 밀도 가득한 겹겹의 맛이 든든한 식사라는 느낌을 줍니다. 방금 전까지도 빵이 살아 숨쉬고 있었다는 증거인 이스트의 기분 좋은 발효향이 아주 살짝 나면서 거부할 명분이 없는 맛을 만들어내요. 최고급 빵 중에서도 가장 비싼 빵의 연한 속살만을 뜯어내서 만든 듯한 여리디 여린 바디감입니다. 흑설탕과 시나몬 그리고 버터가 나노 단위로 뒤엉키고 오븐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한번 끓어올랐다가 빵의 결 사이사이로 침투해버린 그 끈적하고도 뭉근한 게 한마디로 말하자면 맛있는 용암 같은 존재랄까요? 중요한 건 필링과 빵의 비율인 건데 정말로 풍만하지만 결코 그 선을 넘지 않게 잘 조련된 흑설탕의 저음 같은 단맛과 시나몬의 따뜻하면서도 스파이시한 향기가 저 야들야들한 반죽에 파묻혀버리지도 않고 한가득 쌓아올린 frosting을 짓눌러버리지도 않는 그야말로 완벽한 외줄타기를 제대로 해버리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의 밸런스에 우리는 버틸 재간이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바로 이걸 먹기 위해 해 뜨기 전 미네소타의 찬 공기를 맞아가며 새벽부터 줄을 서는 거죠. 인스타에 올릴 그저 예쁜 디저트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빵이라는 인류의 기본적인 음식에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를 경험하기 위해서요. 안녕히 계세요.